소나다. 아, 탔지. 아, nice. PK! PK!
새벽이 밝았습니다.
새벽이 밝았습니다. 자, 이번 판 룬 요렇게 들어주고 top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에 하고 싶으신 말씀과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자, top AD 레오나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상대가 렌가인데 감전을 들고 점화까지 든 렌가란 말이지. 상당히 무섭습니다. 이거 렌가가 부시에 들어가는 거 우리 체크 좀 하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거 봐. 다이다이 때문에 내가 너 이겨, 친구야. 아우! 아, 맞았어, 여기 미친! 아, 감전이라서 못 이기네. 아, 이러면 너무 큰데. 스펠 다 빠지고. 얘 집 안 갔다 왔다. 이거 킬 따면 괜찮은데? CS 못 먹고 일단 deny하고. 친구야, 왜. 아, 이 친구 점멸 안 썼구나. 아, 아까 점프로 나 잡은 거구나. 아, 아깝네. 집 가서 롱 소드 사올 텐데. 다시 천천히 해보자. 새벽이 밝았습니다. 레벨 차이는 조금 나긴 하는데 그걸 극복하는 템을 가지고 있어, 저 렌가 친구는. 점화 온이긴 한데. 아, 까비. 아, 이거 맞췄으면 딜교 이길 수 있는데. 아, 잠깐만, 나 와드가 시야가 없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이걸 막타를 그렇게 맛있게 찹하고 드셔버리네. 오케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이득이야, 이득. 어차피 렌가가 텔도 아니라서 레벨 차이 내면 돼. CS랑. 쉬바나가 그래도 딱 좋은 타이밍에 잘 왔다. 새벽이 밝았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구야. 쌍buff 줬냐, 설마? 렌가 킬 주면 어떡해. 쌍buff야? 와, 미쳤다. 아, 쌍buff 줬네, 렌가한테. 돌았나?
이거 내가 6렙 먼저 찍고 나서 저 친구 점화도 없으니까 킬각 한번 봐야겠다. 일단 딜교 좀만 해놓고. 와, 씨, 개아파. 6레벨 찍으면 바로 딴다. 아, 레벨 차이 이렇게 나는데. 아, 아프다. 잘 가라. Adiós. 아, 다행이다. 쌍buff 회수했다. Good job. 저 친구 6렙 되기 전에 한번 한따까리. 뭐해, 친구야. 플래시를 그렇게 쓰면 어떡해. 게이드. 사실 궁극기가 적중을 안 해가지고 조금 위험할 뻔했는데 게이득이다. 다음은 Q 다음 W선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파워골드 하나 더 먹을 수 있겠다. 평 Q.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따, 데미지 잘 들어간다. 파워골드 너무 맛있고. mana가 없어서 이거 밀고 집 가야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6 찍었다, 렌가도. 스택을. 아, 빠져야 돼. mana가 없어. 아, 이 공포가 걸린다고? 아, 새벽이 밝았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렌가랑 1대1은 내가 이기는데 계속 자꾸 정글러가 개입을 한단 말이지. 아, 미니언 좀. 아, 슬슬 렌가 올 타이밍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녹턴 못 잡겠다. 빨리 가, 너. 너 그거 다 먹으면 렌가가 화낸다. 뭐야, 왜 렌가 안 와, 왜? 뭐야, 렌가 딴 데 갔어? 왔다. 오케이, 여기까지. 아, QQ를 안 맞았으면 딱인데. 아, 나야? 아, 나네. 응, 안 죽어. 넌 죽어.
하하하하. 좋았다. 궁극기로 역관광 좋았다. 잘하면 아니다. 잘하면 킬각이긴 한데 렙 차이 나가지고. 이거 얘가 다이브 치면 그냥 역관광 하는 걸로 그런 식으로 해봐야겠다. 점화도 있으니까. 간다. 까비. 아, 딱 백업 갈라가 하니까 바로 와버리네. 아, 궁만 있으면 잡는데 이거. 아씨. 제기랄. 간다. 아, 뭐야, 오는 거 아니었어, 쉬바나? 낚였네. <laughs> 나 궁원이라서 잡을만 했는데. 바로 마무리! 그렇지! 와, nice. Stun full combo로 마무리. 오케이, 녹턴 아래쪽이니까 타워월드 먹고 가도 되겠다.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쉬바나가 저기서 열일하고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령 먹고 있었구나. 포블인가?
더블 킬.
나이스. 포블 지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이드. 타워골드 다 먹었다. 인생 대박 났습니다, 여러분. 쉬바나가 또 렝가한테 죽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여기서 다음 템 바로 얼건 갑니다. 그리고 상대가 나미 빼곤 오레이디니까 신발은 헤르메스 말고 닌탑으로 가주도록 할게요. 핑와 사주고 탑으로. 이제 렝가한테 절대 안 진다. 이게 딱 핵심템 두 개 다 나왔어. 거드라의 뭐야 이거 신 광해검. 이 템 나오면 진짜 웬만한 애들 다 두드려 팬다 진짜로. 평큐평 거드라평 딱 이 풀 콤보 넣어주면 진짜 렝가 기절한다. 새벽이 밝았습니다. 여기 있으면 뭔가 하나 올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보자. 아씨 보였어. 아, 들켰어. 바로 마무리. 지렸다. 나미가 죽으려고 집을 안 갔네. 남이 집 갔으면 사는 건데. 궁극기 기가 막히게 박아주면서 평, Q, 평, 거드라, 평으로 마무리 해버렸습니다. 이번 판은 그렇게 막 초반에 라인전을 찢은 건 아닌데 그래도 나쁘지 않게 컸어.
적이
와, 야, 잠만, 야스오 근데 너무 크는데 이거?
Q, 평, 거드라, 평, 끝까지. 아, 안되겠다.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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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평, Q, 평, E. 아, 여기 왜 들어와? 여기 왜 들어와? 아, 맞아줘! 좀 맞아줘봐, 친구야! 아, 나이스. 아, 진짜 너무하네. 맞아주질 않네, 한 대를. 아, 아깝다. 야스오 잡을만한데, 저거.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야스오 어떻게 못 잡냐? 아, 씨. 장막 때문에. 평! Q! Nice! Q로 바로 스턴 박아버렸다, 뚝배기.
쭈빼기.
진짜 오래 버텼다. 이게 확실히 여진도 가고 W에 마법 저항력이랑 방어력을 올려주는 기본 효과가 있어서 진짜 개꿀이야. 방어력 75, 마법 저항력 50 올려주네. W만 켜도 탱 하나는 확실하지. 그리고 쿨감이 30%이기 때문에 W가 거의 무한이거든요. 이쪽 no ward일 텐데? 어, 와드네? 왜 와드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스오가 너무 혼자 미쳐 날뛰는데? 오케이.
적을 처치.
Q, 평, 평, E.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점화를 잘 걸어놨다. 아, 야스오가 적팀의 완전 핵심이네. 야스오가 진짜 우리 팀 다 두드려 패는데? 새벽이 밝았습니다. 아, 궁극기 조금 아까운데? 야스오부터 잡아줘야 돼. 와, 우리 CC기 연기 지렸네. 나이스. 따라가, 따라가. 슈바나 왜 이렇게 몸이 약해? 딜이구나. 턴 넣고, 나이스. 방금 E를 썼는데, 나 렝가한테 썼는데 E가 날아가는 녹턴한테 맞아서 녹턴한테 날아가줬네. 실화인가? 타이밍 지렸네. 평, Q, 평, 철거. 아, 타워 개빠르다, 미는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대포멸시, 씨. 심각하네. 와, 슈바나 개센 것 봐. 다 두드려 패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상대 top 2명인데? 뭐야 너.
잘가. <laughs> 렌가 뭐야? 나 못 본 건가? 나 못 보고 그냥 크로스한 건가? 새벽이 밝았습니다. 너무 깝치는데 얘? 아, 너무 깝치잖아. 야수 개세다. 아씨, 개세. 와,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여기서 나미를 노려야지. 아니지, 맞았으면은 얘를 노려야지. 죽여, 죽여, 죽여. 아, 나이스. 평캔 딱 거드라 타이밍 맞춰서. 이게 Q 스킬이 평타 판정이 나기 때문에 거드라는 급할 때는 쿨 타임 될 때마다 그냥 막 써줘도 바로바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레오나에게 거드라. 아, 슈마나 깡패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게임 끝났는데 이거? 애들 나오긴 한다 이거 근데. 아우, 야스오 장막. 평, Q, 거드라, 평. 거드라가 없었지만 거드라가 있는 척 해줍니다. 궁극기 빵야. E, 평, Q, 거드라, 평. 와씨, 개세다 개세. 레오나 하드 캐리 해버린다. 하드 캐리 해버려. 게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탑 거드라 탱탱 짱짱 레오나 마무리 짓습니다. 아, 근데 이거 레오나 할 때마다 이렇게 잘 풀리는 거 보면 그냥 탑 레오나가 그냥 좋은 거 같아. 딜량 1등이야. 와씨, 너무 좋잖아. 러브콜까지 들어왔네.